한국 기독교는 민족의 개화, 독립과 건국운동에 앞장섰습니다. 전쟁의 폐허에서 절망하는 백성들의 위로자가 되었고, 대한민국이 부강한 나라, 세계의 리더로 세워지는데 섬김과 나눔을 감당했습니다. 하지만 지금 흔들리고 있는 대한민국, 여러분이 하나 되면 더 건강하고 더 큰 대한민국을 만들 수 있습니다.
대한민국의 정통성을 부정하고 역사를 왜곡하며 진실이 거짓에게 자리를 내어주는 이 시점에서.
지도자를 선출하는 데는 그 원하는 분을 선출할 수 있지만 이제 정당 투표에서는 기호.
십 번입니다. 나라를 살리는 데 동참해 주시기를 바랍니다.
기호 십 번 기독당이 대한민국을 바로 세워가겠습니다.